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아, 우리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 만날 시간을 매일매일 기다리고 있었어. 어, 우리 친구들도 그렇지요? 자, 그런데 우리 예배 드리려고 다 같이 함께 모였는데 어, 우리 친구들은 어디 있나? 한번 선생님이 불러볼게요. 친구들은 어디 있나? 어, 안녕, 반가워. 여기 다 모였구나. 자, 그러면 엄마는 어디 있나? 어, 엄마, 엄마 옆에 계세요? 그러면 선생님은 어디 있나? 여기 있지. 그럼 나는 어디 있을까? 여기! 야, 우리 모두 모였구나. 어, 그러면 있잖아. 우리 지금 어, 어, 눈? 눈은 어디 있나? 아, 우리 친구들. 아, 그 찬양 기억하고 있었구나. 맞아요. 우리 눈, 눈, 눈 성경 보여, 보여 <laughs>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자, 우리 친구 다 같이 한 번 더 찬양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눈, 코, 입은 어디 있나? 무엇을 하나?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어, 그런데 선생님이 보니까 오, 저쪽에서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토끼랑 응, 사자가 지금같이 야, 우리 같이 예배드리자 하면서 달려오고 있어요. 자, 우리 같이 그럼 토끼 한 마리 같이 찬양하도록 할게요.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 지나서 깡총 즐거운 우리 교회 깡총.
그 다음은 갈기가 있는 사자래요.
사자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어흥,
외나무 다리 건너
어흥,
언덕을 넘어서
어흥,
시냇물 지나서
어흥,
즐거운 우리 교회
어흥. 자, 이제 우리 어, 조금 있으면 전도사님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얘들아, 우리 말씀 들을 때 어떻게 됐지? 어, 맞아. 토끼처럼 귀는 쫑긋, 그리고 눈은 반짝반짝 하면서 함께 말씀 드릴 거예요. 자, 같이 들어볼까요? 찬양할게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한 번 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자, 이제 우리 예배를 위해서 우리 소망반 선생님께서 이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어, 그런데 아, 우리 친구들 아우, 잘하고 있구나. 기억하고 있나요? 맞아요. 기도할 때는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고개는 숙이고, 네, 그렇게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찬양하고 기도할게요.
쉿, 두 손을 모으고 쉿, 두 눈을 꼭 감고 쉿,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가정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아직 우리가 만나서 함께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있는 그곳에서 예배할 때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것을 믿습니다. 교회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유아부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유아부 모든 부모님들에게도 성령님께서 함께하시어 아가들과 가정에 있는 시간이 많은데 양육할 때 힘들지 않도록 은혜 부어주세요. 이 시간 전도사님을 통하여 말씀을 듣습니다. 예쁜 눈으로 예쁜 귀로 잘 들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도 늘 건강과 성령님이 함께해 주세요. 유아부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 안녕. 친구들 반가워요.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죠? 자꾸자꾸 우리 논현교회 영유아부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 성령님과 함께해요 예요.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크게 읽어볼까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다 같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같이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엄마 아빠께서 우리 친구들 너무나 사랑하시죠? 우리 엄마 아빠는 언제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세요. 유치원에 갈 때도, 또 집에서 재미있는 만화를 볼 때도, 놀이터나 공원에서 친구들과 놀 때도 함께 계세요. 어, 우리 친구들이 심심하고 혼자 있을 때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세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의 아주 좋은 친구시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제자 얘들아, 이제 예수님 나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해. 너희들은 많이 슬프고 두려울 거야. 하지만 곧 기뻐하게 될걸. 왜냐하면 예수님 내가 성령님을 보내주기 때문이야. 성령님이 오시면 모든 것을 알려주실 거야 하고 말씀해 주셨어요. 어, 그런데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지요? 성령님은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 엄마 아빠랑 외출할 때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께서 운전하시죠? 어, 뭐를 보고 계실까? 어머, 내비게이션을 보고 계시네요. 왜? 네, 내비게이션은 길을 정확히 알려주기 때문이지요. 성령님도 진리의 길로 우리를 정확히 인도해 주세요. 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성령님이 오시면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지요. 어, 진리는 뭐예요? 네, 바로 예수님을 가리켜요. 성령님은 예수님께로 잘 인도해 주세요. 또 우리 친구들에게 성경 말씀이나 설교를 깨닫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다 한 분 하나님이세요. 어, 우리 꾸미가, 우리 친구 꾸미가 귀를 막고 있네. 아, 안 들을 거야. 엄마 말씀 안 들을 거야. 하고 귀를 막고 있네요. 음, 엄마께서 뭐라고 하셨게요? 꿈이야, 수박 먹자 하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꿈이는 못 들었네요. 하지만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달라요. 귀를 쫑긋하고 말씀 듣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지혜가 쑥쑥 자라지요. 또 믿음도 쑥쑥 자랄 거예요. 기쁨이 넘쳐나요. 성령님은 참 기쁨을 주시는 분이세요. 음, 예수님께서 조금 후면 제자들에게 슬퍼하겠지만 또 기뻐할 거라고 하셨죠? 마치 엄마께서 아기를 낳게 되는 것과 같다고 하셨어요. 엄마의 뱃속에 아가가 들어있네요. 음, 아가가 태어날 때 엄마 너무너무 괴로워서 너무너무 아파서 우세요. 하지만 응애 하고 태어난 아가를 볼 때 엄마는 다 잊어버리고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내가 언제 아팠지? 어머, 사랑스러운 내 아가 너무 기뻐 하고 너 다 잊어버리지요. 아픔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면 제자들은 슬프겠지만 곧 기뻐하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네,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셨지요. 이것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성령님이 주시는 참 기쁨을 누리고 있어요. 성령님은 언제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지요. 우리 친구들 모두 언제나 성령님 품 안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힘이 나고 기쁨이 넘쳐나요. 이제 우리 기도할게요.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까만 마음, 미워하는 마음 용서해 주세요. 성령님 의지하게 도와주세요. 기쁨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기도문 기도로 예배 마칠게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주기도문 기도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찬아, 하나님은 예찬 주변 어디든 다 계신데.
여기.
어? 어깨에도 계신데?
응.
또 어디에도 계실까?
여기. 엄마.
예진이한테도 한번 붙여볼까요? 우리 서로 한번 붙여봐요.
누나 여기.
예진이 어깨에도 계시고 또 어디에도 계신데?
<laughs> 애들 다 붙이네.
또 어디에 계신데?
엄마 애들, 애들 다 붙여.
그리고 하나님은
엄마.
예찬이 마음속에도 계시는데?
안녕, 안녕, 선생님. 안녕, 안녕, 친구들.